모두의 기대를 받고 있는 양팀 간의 맞대결. 그 치열한 승부가 곧 펼쳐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보내드립니다. 자, 오늘 중계방송 캐스터 배성재고요. 이명철 해설위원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자, 오늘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정말 궁금한데요. 레알 마드리드와 토리노의 맞대결입니다.
네, 선수들 오늘 경기를 양보할 순 없겠죠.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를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옆쪽 음바페 골! 선제골입니다. 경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먼저 골을 기록합니다.
자, 역습으로 시작해서 득점까지 이어지는 플레이가 나왔고요. 상대 수비의 압박을 이겨내고 여기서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Marca el Madrid con el 10, Mbappé.
토리노 반격에 나섭니다. 아슬란 잘 올렸습니다. 아, 라인을 제대로 못 봤나요? 공을 유실하고 맙니다. 끊었어요. 끊었어요. 기회입니다. 성공하면 동점인데요. 키퍼를 넘지 못하네요. 아, 지금 잘못 찼네요. 코너킥을 그냥 날려버렸습니다. 인 하위선, 비니시우스, 음바페, 페데리코 발베르데, kylian mbappe, 슛! 오우, 실점을 막아내는 수비예요. 아, 이걸 커트하네요. 자, 빌레르. 자, 지금 좋습니다. 아슬라니에게 전달됩니다. 자, 상대 진영에서 빌드업을 이어갑니다. 아, 여기서 뭔가 치명적인 상황까지는 만들지 못하네요. 자, 빌레르. 태클로 상대 공격을 끊어냅니다. 발베르데의 패스 있습니다.
아, 상대가 빌드업을 잘 하지 못하게 만들었어요.
벨링엄의 위협적인 패스. 아, 깃발이 올라가면서 이거 옵사이드네요.
오.
정말 좋은 스루 패스였는데요.
네, 부심이 매의 눈으로 보고 있었거든요. 거의 동일선상으로 봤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Esta es una llamada para los padres de Clara y Mateo. Vuestros hijos os están esperando en recepción.
자, 이제 올라가야죠. 페데리코 발베르데, 오렐리앙 추아메니, 발베르데, 벨링엄. 자, 벨링엄인데요. 기회입니다. 음바페 공간이 있어요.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 상대 찬스를 저지합니다. 좋은 수비입니다.
자, 두 골 차로 달아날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아쉽게 골대를 맞추고 말았죠.
밀리탕, 오렐리앙 추아메니. 자, 앞서가고 있는 팀이 침착하게 공을 돌리면서 기회를 또 엿봅니다. 자, 길목을 잘 봤죠? 골키퍼, 골문 밖, 아, 골키퍼 손 맞고 골대 맞습니다. 자, 바깥으로 내보냅니다. 터치아웃입니다. 아, 스로인이 끊기고 맙니다. 안타깝습니다.
아, 스로인이 이렇게 막히네요.
아, 좋습니다. 아, 비니시우스 측면을 파고듭니다. 벨링엄 뒷공간으로. 자, 이거는 터치라인 근처에 있는 팬들도 알고 있었어요. 옵사이드입니다. 인터셉트 성공합니다. 자, 중원에서 이렇게 공소유권이 계속 바뀌는데요. 집중해야죠. 벨링엄. 네, 수비가 상대 움직임을 읽었네요. 소유권을 가져옵니다. 뒷공간 비었습니다. 역습 가야죠. 아, 좋은 역습 기회였습니다만 이게 무산되네요. 딘 하위선, kylian mbappe, 비니시우스에게 공간 열렸습니다. 벨링엄 기회죠. 아, 들어갔어요. 레알 마드리드의 골입니다. 자, 이것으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네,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박스 안에서 슈팅 타이밍이 좋았거든요. 빠른 슈팅 타이밍으로 득점까지 뽑아냅니다.
현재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Gol del Real Madrid! Con el 5, Bellingham.
자, 공격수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나요? 골! 환상적인 빨리골입니다. 아, 클래스를 보여주네요.
아, 정확한 스루 패스에서 시작된 멋진 플레이였고요. 자, 보시면 골문과 가까웠죠? 침착하게 골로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Gol del equipo visitante.
이제 스코어는 2대 1입니다.
Para que no se diga. Con el 18, Simeone.
비니시우스. 자, 레알 마드리드가 전방으로 올라갑니다. 아, 이 수비를 넘기지 못하네요. 자, 역습 기회에 빠르게 가야죠. 아, 그대로 연결됩니다. 기회입니다. 들어갔어요. 결국은 동점골을 터뜨립니다. 대단합니다.
네, 이번 골은 바로의 역습에서 시작이 됐고요. 아, 그리고 이어진 이 강한 슈팅, 멋진 골이 완성이 됐어요.
2대2 균형을 맞춥니다. 추가 시간은 1분입니다. 카르바할. 자, 길레르. 자, 휘슬과 함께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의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자, 후반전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까요? 레알 마드리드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음바페, 에데르 밀리탕. 오우, 지금 아프겠는데요. 태클이 너무 셌습니다.
지금은 카드를 감수했던 걸까요? 경고가 나옵니다.
네, 선수도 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항의 없이 경고를 받아들입니다.
발베르데, 비니시우스, 꺾을 필요 있습니다. 공 뺏기고 맙니다. 찬스죠? 골문을 벗어납니다. 강한 슈팅이었는데 벗어나네요.
Cambio en el Madrid. Sale de la cancha con el 15, Arda Güler.
자, 마드리드의 선수 교체입니다.
Entrará en el terreno de juego con el 21, Brahim.
비니시우스, 벨링엄, 패스 줄기를 읽습니다. 자, 빠르게 올라가야죠. 역습 기회가 열렸습니다. 동료를 보고 연결합니다. 킥! 아, 이걸 놓치고 맙니다. 믿을 수가 없습니다. 주드 벨링엄, 비니시우스, 레알 마드리드의 스로인인데요. 발베르데. 아, 공간을 봤어요. 그 공간을 봤습니다. 자, 세밀한 플레이가 좀 필요합니다. 공을 놓치네요. 볼을 끌면 저렇게 상대가 붙어오죠. 음바페, 꺾어 들어가는 비니시우스, 발베르데, 골! 엄청난 발리 슈팅입니다. 아, 키퍼가 반응할 수 없는 위치로 공을 보냅니다.
네, 다시 보시면 이 공백이 아주 결정적이었고요. 야, 지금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고 결정을 지어줬습니다. 네, 감독 표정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Gol del Real Madrid.
경기는 이제 3대2가 됐습니다.
Con el 8, Valverde.
자, 뒷공간이에요. 네, 깔끔한 수비. 위기를 차단하는 좋은 수비입니다.
아, 수비가 한 발 앞섰죠? 결정적인 수비입니다.
비니시우스. 벨링엄 찬스예요. 아, 막힙니다. 멀티골 기회를 놓칩니다. 아슬아슬했는데요.
이번에는 골키퍼가 만회했네요. 좋은 선방입니다.
골키퍼 정면인데요. 그녀리 위기를 벗어납니다. 역습 찬스 전진합니다. 아, 지금은 역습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서 찬스를 이어가지 못합니다. 비니시우스, 오렐리앙 추아메니, 비니시우스. 흐름을 읽혔네요. 끊기고 맙니다. 열렸어요. 패스 멋지게 차단합니다. 아, 집중력 대단한데요.
아, 하마터면 수비가 무너질 뻔한 패스였어요. 결정적인 수비입니다.
페널티 박스로 과감하게. 압박이 강하죠. 골키퍼에게 다시 공을 내줍니다. 자, 마드리드 어드밴티지. 자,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 비니시우스. 골! 득점에 성공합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어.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상대를 압박하면서 계속해서 경기를 주도하고 있었는데요. 흐름을 살려서 득점까지 만들었어요.
Del Madrid.
양팀 현재 스코어는 4대2.
Con el 7, Vinicius.
자, 잘 찔렀습니다. 좋은 위치. 좋은데요? 아, 골키퍼 안정적으로 잡아냈어요. 마지막 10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자, 골대 앞 음바페 태클에 막히고 맙니다. 자, 이러면 역습 기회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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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립니다. 넘깁니다. 골! 그대로 들어갑니다. 한 골 승부로 이어집니다.
자, 역습으로 시작해서 득점까지 이어지는 플레이가 나왔고요. 아, 그리고 여기서 칩슛이 나왔거든요. 골키퍼를 완전히 속였는데 클래스가 느껴지는 마무리였습니다.
자, 오늘 경기 이제 4대3.
Cambio en el Madrid. Sale de la cancha con el 2, Carvajal.
자, 4대3이 됐습니다. 벨링엄.
Entrará en el terreno de juego con el 12, Alexander Arnold.
자, 아직은 살얼음판이에요. 마지막 5분. 경기 결과는 아직 예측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충분히 기회를 살리려면 동료를 봐야 됩니다. 한 골 차이입니다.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수비에 막히면서 이제는 막아야 되는 상황 위험합니다. 아슬라니, 티보 쿠르투아, 브라임 디아스, 알렉산더 아놀드. 경기가 별로 끊기지 않았기 때문에 2분의 추가 시간이 주어집니다. 위기를 모면합니다. 클리어링 잘했습니다.
네, 기왕이면 안전하게 가는 게 좋죠. 아, 좋은 판단입니다.
레알 마드리드 볼을 헌납합니다. 아, 환상적인 패스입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승리를 기록하면서 자신들의 기량을 증명합니다.
네, 결국 한 골 차이로 기분 좋은 승리를 챙겼고요. 박빙의 승부였다고 봐야겠죠?
비니시우스가 오늘 팀의 구심점이 되어줬습니다. 오늘 활약이 정말 대단했는데요.
네, 오늘 활약이 대단했죠. 덕분에 팀이 승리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